안녕하세요. 축구선수 석현준입니다. 또 이렇게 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한 시즌 동안 많은 성원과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 많은 성원과 응원에 더 많은 보답을 했어야 하는데 좀 그렇게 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고 중간에 또 부상도 있었고 더 좋은 결과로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서 좀 많이 좀 아쉽지만 다음 시즌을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준비 잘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한국 국가대표 그 월드컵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고 저 또한 경기 보면서 많은 응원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